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현재 중국은 동시에 한국의 군함에 대응하고자 자국산 대형 구축함의 수를 급격히 늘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동북아 군비 경쟁이 한층 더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중국에 대항할 구상을 하고 있는 중구축함의 스펙에 대해 말들이 많은데 도대체 언제 등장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워낙 알려진 게 없는 기밀에 가까운 뉴스이다 보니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런 계획이 있다는 사실조차 알고 있는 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이 개발 중인 초특급 군함인 한국형 중구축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엄청난 크기를 갖춘 최첨단 구축함을 우리 한국 해군이 보유할 날이 정말 가까이 왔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계획 중인 방식은 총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프에프엑스부터 케이디디엑스까지 두 종류의 군함을 통해 총 여덟 척을 건조하게 되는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중국의 항모 전단도 맞설 수 있는 만재 배수량 만 삼천 톤급 이상의 광개토 배치 쓰리급 구축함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져 중국 해군이 당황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만들겠다고 나선 군함의 스펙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인데요. 그 군함은 바로 한국의 차세대 대형급 구축함 광개토 배치 쓰리입니다. 한국의 중구축함은 아무리 빨라야 이천삼십 년대 중반에 건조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향후 개발될 무기 체계까지 생각해 이보다 더 강력한 군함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천삼십 년이면 한국은 꿈의 군함인 한국 해군에 완전히 새로운 기함을 만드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은 일이 된다는 것인데요. 설계를 마무리 지은 차세대 함정들 이후에 건조될 차세대 구축함은 대한민국의 모든 조선 기술이 집약된 최첨단 완전한 국산 전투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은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미국 해군이 운용하는 것과 비슷한 규모의 구축함을 건축할 것을 미리 계획하고 있었고, 이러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 차세대 구축함은 더욱 더 크기를 키운 교리로 최종 채택되었습니다. 배의 크기는 러시아의 키로프급을 제외한 세계 삼 위 수준의 전투함으로서 세종대왕급 구축함보다 더욱 거대한 크기입니다. 또한 충무공 이순신급 또는 케이디엑스 세종대왕급 배치를 염두에 두고 계획을 진행 중인데요. 그런데 광개토 배치 쓰리급 구축함의 스펙이 놀라움을 넘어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무려 만 삼천 톤 이상의 강대한 전함을 만들겠다고 한국이 선언한 것인데요. 톤수로 환산하면 배수량이 무려 만 삼천 톤급 이상에 해당되는데 이는 팔천 톤급 이상의 군함을 순양함으로 분류하는 세계적인 기준을 초과한 훨씬 큰 규모입니다. 최근 중국이 공오오형을 만 톤급 순양함을 구축함으로 우기고 있다지만 대한민국의 중구축함에 탑재된 미사일 발사대 크기와 개수 및 성능을 보자면 매우 작은 수준에 불과한 게 확인되었는데요. 한국이 개발하는 중구축함은 중국의 뻥 스펙과는 다르게 진짜 스펙입니다.
그래서 중국과 일본 언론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한국이 중구축함이라 우기고 있는 함정이 전투 순양함이 아니냐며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있는데요. 한국 해군은 엄청난 배수량을 바탕으로 발사관인 브이엘에스를 장착해 현무미사일 발사용 주력 함정으로 운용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여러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또한 한국형 중구축함은 미국 줌왈트급의 우수한 스텔스 설계와 더욱 발전된 추진체계 같은 장점만 따와서 우리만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중국 입장에선 비상 상황에 걸린 상황인데요. 중국 국영 언론인 환구시보에서는 한국이 중국을 위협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전함을 만들려고 한다면서 노발대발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 주변국에서 이런 주장을 펼치는 이유는 한국 해군의 배수량 측정법 때문인데요. 세계적으로 군함의 배수량은 탑재할 수 있는 화물을 최대한 탑재한 만재 배수량으로 측정합니다. 세계 최강의 해군을 가진 미국 역시 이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한국은 유독 경하 배수량을 사용합니다. 경하 배수량은 만재 배수량과 정반대로 배에 실을 수 있는 화물을 모두 비운 상태에서 배수량을 측정하는 방법인데 당연히 둘 사이의 격차는 어마어마한데요. 우리 해군이 칠천육백 톤급 구축함이라고 주장하는 세종대왕급의 만재 배수량이 만 톤급이 넘는 이유도 바로 이 경하 배수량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중국과 일본이 주목하고 있는 것인데요. 한국이 만들겠다는 만 톤급 중구축함은 만약 경하 배수량을 측정한다면 함정의 만재 배수량은 만 삼천 톤급을 가뿐히 넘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크기의 군함은 통상적으로 순양전함 또는 전투 순양함이라 불립니다. 이렇게 전함의 크기가 커진 이유는 오로지 목적이 탄도미사일 발사와 화력에 집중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한국이 개발하는 중구축함이 그토록 위력적이라는 미 해군의 중구축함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중국으로서는 대한민국의 중구축함 계획만 들어도 경계하지 않을 수 없는 무시무시한 전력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특성상 이미 어느 정도 결정을 내리고 충분한 연구를 통해 따져본 뒤 선행 연구를 하겠다고 발표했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최근 대한민국이 건조 중인 신형 군함들의 건조 일정을 보면 철저한 계획하에 무섭도록 빠른 속도로 기술을 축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장 탑재량 역시 아스널십에 버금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개토 배치 쓰리는 한국이 발표한 케이디디엑스의 뒤를 이어 개발될 예정이던 한국형 중구축함으로 그 시작은 과거 선행 연구에 관한 공고가 있었던 차세대 구축함인데요. 선행 연구가 진행됐다는 것은 한마디로 군이 실제 건조와 보유를 염두에 두고 진지하게 사업을 추진 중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공개한 구축함의 대략적인 목표는 줌왈트급에 준하는 만 삼천 톤급 이상의 구축함을 한국이 직접 건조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강력한 스텔스 성능과 레일건 탑재를 염두에 둔 우수한 설계로 세계인들의 큰 관심을 받았던 차세대 군함인데요.
국산 초음속 대함 미사일 해성과 함대지 순항 미사일 현무 계열 미사일을 개량한 대함 탄도탄을 케이브이엘에스와 케이브이엘에스 투를 통해 국산 발사관에 탑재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함선의 크기로 미루어 보면 약 이백 발 이상의 미사일을 무난하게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 막강한 공격력과 함께 방어력도 발군일 것이 분명한데요. 케이디엑스에서 첫 탑재된 국산 완전 전기 추진체계 개량형을 탑재해 현재 개발이 거의 완료된 고출력 에너지 레이저 무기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을 것이며 함대공 유도탄이 사업으로 획득된 국산 중장거리 유도탄과 엘샘 개량형 탄도탄 요격용 미사일을 탑재해 현존하는 거의 모든 미사일을 격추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케이디엑스엑스에서 완성된 스텔스 설계를 채용해 줌왈트급과 같은 동급 이상의 압도적인 스텔스 능력을 확보하게 될 예정인데요. 한마디로 한국의 차세대 중구축함은 바다에 떠다니는 투명 전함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대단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완전 국산 함정에 완전 국산 센서 체계, 완전 국산 무장이 결합되어 미국 정도나 독자적으로 구축할 수 있던 협동교전 능력 실시를 오로지 대한민국만의 힘으로 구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중국, 일본이 경악하는 이유이며 대한민국 해군은 전 세계가 깜짝 놀랄 궁극의 전투함을 구상하고 있는 순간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